남구 백운포체육공원이 부산 생활체육의 메카로 부상하고 있습니다. 각종 체육시설의 개선 공사가 이루어지고 있는 가운데 국민체육센터 이 관도 곧 문을 연다고 합니다. 김석진 기자의 보도입니다.
남구 국민체육센터 이 관이 준공됐습니다. 지하 일 층, 지상 이 층 건물로 전체 면적만 오천육백여 제곱미터에 이릅니다. 건물 일 층은 다목적 체육관과 수영장이 있습니다. 체육관은 배드민턴 코트 열여섯 면이 들어갈 수 있는 규모입니다. 수영장은 이십오 미터 길이의 레인 여섯 개와 유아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이 층은 문화시설로 꾸며집니다. 작은 도서관과 에이알 포토존, 그리고 하늘 정원이 있고 디지털 체험이 가능한 어린이 복합문화공간인 들락날락이 들어섭니다. 남구 국민체육센터 이 관은 정부의 생활 에스오씨 복합화 공모사업 선정으로 지난 이천이십 년 공사에 들어가 이백십일억 원이 투입됐습니다. 남구는 이 일 준공식을 갖고 건립을 자축했습니다. 하지만 내부 공사는 마무리가 덜 돼 정식 개관은 내년을 예상하고 있습니다.
어, 이번 남구 국민체육센터 이 관 준공으로 어, 기존 일 관에서 수영장 회원 등록을 하려면은 장기 대기를 해야 하는 정말 많은 불편함이 있었는데 어, 이번에 이 관 개관으로 인해서 우리 국민들이 얼마나 편리하게 어, 훌륭한 체육시설을 이용할 수 있을지 어, 기대가 됩니다.
남구는 올해 테니스장과 야구장 등 야외 체육시설에 대한 시설 개선 공사를 마쳤습니다. 이제 국민체육센터 이 관이 문을 열면 백운포 일대는 빙상장 등과 함께 사계절 생활체육의 메카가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. 비티비 뉴스 김석진입니다.